안녕하세요. 도우너 도우너랍니다. 이번에 죠죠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. 죠죠 업데이트가 되었는데 일단 알아볼 게 있다면요. 이쪽 보면은 던전이 생겼습니다. 죠죠 던전이 생겼고요. 적당히 체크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서 발렌타인 자이로가 이렇게 나옵니다. 그리고 여기 있는 재료를 모아서 던전 상점에 가서 이렇게 바꿔 먹으면 돼요. 그리고 각성 재료 여기 다 있습니다. 그리고 상인이 있어요. 이쪽에 포탈 쪽에 가면 상인이 있거든요. 그 상인한테 포탈을 구입을 해가지고 깨다 보면은 요런 해안선 포탈이 나옵니다. 여기에서 조스케가 나오고요. 그리고 시크릿 포탈이 나옵니다. 그리고 눈알 같은 거 나오고요. 그리고 귀도 나옵니다. 각성 재료예요. 두 개는. 씨포를 먹고 이렇게 클리어를 하면은 여기서 Wonder of You를 먹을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조니 조스타는 스토리 쪽 가서 모리오 육 스테이지, 뭐 정화구역, 뭐 이렇게 악몽 이 단계를 클리어하면은 이렇게 얻을 수가 있어요. 일 차 각은 이렇게 재료가 들어가고요. 따고는 제작해서 만들 수가 있습니다. 이거는 모리오 레전드 이에서 많이 얻을 수가 있어요. Helix of Perfect를 얻으려면은 요거 차례대로 설명드리겠습니다. 자이로 체펠릭 각성하시면 됩니다. 이 캐릭은 던전에서 먹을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퍼니 발렌타인 이 캐릭도 던전에서 먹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샬라샬라 써있죠. 이건 Wonder of You거든요. 이거는 시크릿 포탈에서 먹을 수 있습니다. 각성해야 돼요. 조스케 이거는 포탈에서 나옵니다. 던전 이십 번 깨면 됩니다. 그 다음에 포탈 열다섯 번 깨면 되고요. 다음은 포탈에 캐릭터 세 명 데리고 깨시면 되는데 솔플로 해야 되는 것 같더라고요. 같이 하니까 안 되더라고요. 자, 그 다음 퀘스트에 시크릿 포탈 한 번만 깨면 됩니다. 로비, 월드 투 로비에서 터스크를 찾아야 됩니다. 일 단계 터스크 찾아야 되고요. 사진 보세요. 두 번째, 스토리 맵에서 터스크 이 단계를 찾아야 되는데 이거는 모리오입니다. 모리오 스테이지, 모리오 육 아니면 일, 뭐 여러가지 여기서 찾아야 됩니다. 그리고 터스크 쓰리, 레이드 맵, 얼어붙은 행성 여기 찾으면 됩니다. 여기 들어가서 위치는 여기 있어요. 랜덤입니다. 그리고 산은 포탈에서 찾아야 됩니다. 그 포탈을 열어서 열심히 찾으시면 됩니다. 던전이나 포탈에 나오는 자이로를 잡아야 됩니다. 근데 피통이 너무 커요. 구십구 티인 것 같아요. 그래서 궁을 필살기를 쓸 수 있는 캐릭터를 최대한 많이 갖고 가서 막 쓰다 보면 죽습니다. 그리고 말을 건 사람만 해당됩니다. 다른 분들은 안 됩니다. 이거 하실 때 꼭 말을 거셔야 돼요. 이왕이면 마지막 웨이브 때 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적을 이천 번 뒤로 되돌리면 됩니다. 프리렌 되고요. 유타도 되고요. 그리고 로우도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로우. 그리고 왕링, 왕링 스킬 중에 뒤로 보내는 게 있습니다. 그리고 율리우스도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일단 그렇게 해가지고 적을 뒤로 보내는 기술을 쓰면 돼요. 그리고 슬로우를 이천오백 번 걸면 됩니다. 슬로우 캐릭터 많죠. 이건 찾아보시면 됩니다. 각성제는 이렇게 들어가고요. 각성 갑니다. 짠! 각성했고요. Blessing은 요렇습니다. 그 다음 조스케 재료는 이렇게 들어갑니다. 요거는 던전에 구입하면 됩니다. 갑니다. 짠! 각성했고요. Blessing은 요렇습니다. 그 다음에 자이로 각성재료는 이렇게 들어가고요. 요건 던전, 요건 포탈에서 얻을 수 있습니다. 갑니다. 짠! 각성했고요. Blessing은 요렇습니다. 그 다음에 원더 오브 유 각성 재료는 이렇게 들어갑니다. 요 빠루 같은 것도 던전입니다. 갑니다. 짠! 각성했고요. Blessing은 요렇습니다. 자, 마지막 이렇게 받습니다. 여전히 차이엔한테 뛰어가고요. 퍼펙트 헬릭스를 만들면 됩니다. Let's go. 빈 헬릭스 만드는 거 아시죠? 그 재료가 이렇게 들어가요. 이건 무모로 도세요. 채우려면. 만들었고요. 자, 마지막 각성재료 이렇게 들어가고요. 요거는, 요거는 포탈에서 썼습니다. 갑니다. Let's go! 자, 저 최종 각성했고요. Blessing은 요렇습니다. 더 있어요, 뭔가. 팀 버프는 장착이 된 모든 물리적 하위 유닛에 대해 도는 플러스 오 범위 이 점 오 퍼센트 피해를 입히고요. 그리고 물리적 하위 유형 장착 시 범위 십 퍼센트 및 피해 오 퍼센트 획득한다고 합니다. 물리 공격에 한해서 이득을 보는 것 같아요. 능력치는 엄청 많고요. 뭐 열 개의 손톱을 이식해서 뭐 공속 작동한다고 써 있고요. 이게 뭐 일 막, 이 막, 뭐 이렇게 사 막까지 있습니다. 그 단계별로 뭐 다르고요. 출혈까지 뭐 생긴다고 합니다. 그리고 뭐 성장하는 결이 또 이렇게 있는데, 이건 또 공속력과 사거리 데미지 관련된 거고요. 뭐 기능 수행한다고 여러 가지 있습니다. 쭉 읽어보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기술 쓰는 게 있는데요. 육 단계 업그레이드서부터 생깁니다. 활성화하면 버프로 받고요. 골든레이 삼 초, 뭐 손톱 미터, 데미지 범위 뭐 이렇게 있고요. 업그레이드 칠 단계 활성화하면은 순간이동할 수 있는 범위 지역을 선택해서 자동으로 이동하고요. 그리고 순간이동하면은 뭐 데미지 입히고 뭐 공속 여러가지 밀쳐내는 여러가지 능력을 씁니다. 한번 쭉 읽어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조니 조스타 먼저 해볼게요. 자, 초반에 설치하자마자 막 빠바바박 때립니다. 공격하는 모션이 멋있습니다. 최종 업그레이드 하니까 기술이 두 개가 생겼습니다. 뭐가 삑 하고 쏩니다. 빡 쏩니다. 두 번째 거 어, 막 이동합니다. 이런 식으로. 그리고 이 친구도 이렇게 업그레이드가 됩니다. 공격력 이 정도 나오고요. 이 친구도 이렇게 나옵니다. 이렇게 같이 싸울 수 있어서 좋네요. 그 외 캐릭터들은 레벨은 낮지만 모션만 보여드릴게요. 처음에 뭐가 이렇게 샥 던지고요. 이렇게 뭐 던지고요. 쫙, 빠! 기술을 딱 쓰고요. 원더 오브 유는 에어입니다. 딱 때리고요. 그 다음 업그레이드 가겠습니다. 공격 모션이 안 보이네요. 버그인가요? 최종 업그레이드 시 전체 광역입니다. 기술도 딱 생기고요. 그 다음에는 조스케. 오, 이건 좀 멋있네요. 오레르르 하는 느낌입니다. 따다다다다다. 오, 뭔가 멋있습니다. 여러가지 고를 수가 있고요. 뭐 저기한테 저한테 뭐 유해를 가합니다. 이렇게 딱 고를 수 있어요. 어, 미국 국기가 생깁니다. 이런 식으로. 그리고 분신이 이렇게 생기네요. 분신. 아, 막 엄청난 분신이 막 생겨요. 분신이 너무 멋있어요. 공도 딱 생깁니다. 이런 식으로. 캐릭터별로 다 능력치나 개성이 다 다른 것 같습니다. 이거 모두 필살기가 다 있더라고요. 깜짝 놀랐습니다. 그 점에 있어서. 네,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. 다음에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빠이. 뿅.